안녕하세요. 명상하는 윤원장티비 윤원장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것은 화가 났을 때 화를 감추는 방법 이 탄입니다. 먼저 첫 번째로 알려드렸던 화가 났을 때 화를 감추는 방법, 즉 눈썹을 지그시 눌러서 얼굴에서 화가 난 것을 표시나지 않도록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셨고요. 그리고 어, 이 이외에 다른 방법이 있느냐 문의하시는 분이 간혹 계셔서 어, 그분들께는 직접 전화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역시 눈으로 보는 것만큼은 전달이 안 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린다면 화가 난다라는 것은 바로 이 가슴에 있는 심장의 박동수가 올라가고 그리고 폐의 운동 능력, 즉 호흡이 거칠어질 때라고 하는 한정된 순간입니다. 화가 나게 되면 감정적 반응이 나타나고 감정적 반응은 바로 가슴에서 이 심장과 폐의 장기에 의해서 몸에 표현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가슴에서 올라온 감정이 바로 얼굴에 표현이 되는데 이 얼굴에서 표현되는 곳은 바로 눈썹과 눈, 그리고 코에서 호흡이 거칠어지고 바로 입에서 좋지 않은 언어나 표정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반응은 바로 심장과 폐에 있는 이 열기가 위로 솟구치면서 눈에 있는 눈물이 메마르게 되고 콧물이 바짝바짝 마르게 되고 입술이 타면서 목이 마른 형태가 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렇다면 화가 났다라는 것을 스스로 알아차릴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입술이 바짝바짝 탄다거나 눈이 뻑뻑해진다거나 그리고 이 코가 메말라서 숨쉬기가 거북해진다면 본인이 화가 났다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감정적으로는 큰 문제가 없는데 몸이 그런 반응을 보인다는 것은 수행하는 사람 입장에서 혹은 중요한 일을 수행하는 사람 입장에서 혹은 중요한 인간관계에서 계약을 앞둔, 거래처를 앞둔 분들은 한 번씩 점검해 봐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가 화가 나게 되면 화를 내는 이 가장 중요한 두 가지 기능을 갖고 있는 장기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눈과 귀입니다. 우리는 보통 눈으로 본 상태에서 화를 내기도 하고 귀로 들은 상태에서 화를 내기도 합니다.
눈과 귀 중에서 더 예민하고 더 빠른 반응을 보이는 곳은 역시 귀이기도 하죠. 눈으로 보이는 화나는 장면은 어떻게든 눈 감으면 되지만 귀는 열려있기 때문에 귀에 속삭이면서 무엇이라 하면은 바로 화가 일어나기도 합니다. 귀에 있는 작동 그리고 눈에 있는 작동 중에서 바로 이 눈이 사물이 눈으로 들어와서 시신경이 맺히는 곳이 바로 이 뒤통수 후두골 쪽입니다. 그리고 귀에서 청각신경에 의해서 이것을 작동하는 곳이 바로 뇌하수체 이쪽 뒤쪽에 후두골 쪽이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두 가지 눈이, 눈에서 들어오는 화와 귀에서 들어오는 화를 어느 정도 제어할 수 있는 곳이 혹시 뒤통수에 있지 않을까 하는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얼굴에는 엄청나게 많은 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눈물샘, 콧물, 침샘, 그리고 이 갑상선 이 주변에 있는 어마어마한 곳에 수분을 엄청나게 많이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 수분들이 필요할 때 적재적소에 온, 이 얼굴에 뿌려지면서 얼굴이 촉촉해지기도 하고 눈에서 눈물이 촉촉하게 젖어 있어 눈이 반짝반짝 빛나게 되고 코가 촉촉하게 젖어 있으면서 호흡이 고요하게 되고 입술과 입안이 촉촉하게 되면서 아주 신선한 상태, 건강한 상태가 유지됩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잘 도를 때 바로 이 침이 아주 시원한 침이 입안을 가득 차게 합니다. 눈이 맑아지고 코가 시원해지고 입안이 깔끔해지 침이 많은 상태라면 바로 이 뇌도 아주 건강하고 시원한 상태라고 할 수 있겠지요. 반대로 눈이 마르고 코가 마르고 입이 마르고 입술이 바짝바짝 타고 있다면 이 뇌는 바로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요, 순간순간 아주 짧지만 내 몸의 수분을 입안으로, 눈으로, 코로 옮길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방법은 아주 간단하고요. 한 십 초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금방 말씀드린 대로 이 시신경이 맺히는 후두골과 그리고 이 운동 능력을 갖고 있거나 이 뒤쪽 뒤통수 쪽에 아주 묘한 작용을 하는 자리가 있습니다.
목뼈의 끝도 이 뒤통수 쪽에 있고요. 그래서 이 뒤통수 이렇게 만져보면 뒤통수 톡 튀어나온 부분이 있고 이 톡 튀어나온 부분에서 살짝 쏙 들어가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요 부위에 비밀이 있는데요. 자, 이 본인의 입술이 입이 바짝바짝 마르고 컨디션이 안 좋은 것 같다. 그러면 바로 눈을 지그시 감고 손바닥으로 뒤통수 부위를 한 이십 번 정도 쳐주는 겁니다. 자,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눈을 지그시 감고 그리고 입을 꼭 다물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뒤통수를 이렇게 해서 한 이십 번 정도 쳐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뒤통수를 톡톡톡톡 쳤을 때 세게 칠 필요는 없습니다. 자극만 주어지면 예민하게 집중하시는 분은 입안에서 침이 칠 때마다 쪽쪽쪽쪽 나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자, 잠깐 한번 따라 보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눈을 지그시 감고 입을 고, 입을 다물으시고요. 턱을 살짝 당기면 척추가 곧아지기 때문에 순환이 더 잘 됩니다. 자, 눈을 감고 턱을 살짝 당기고 입을 꼭 다무신 후에 손바닥으로, 손바닥 이 손가락 부분으로 뒤통수에 손을 대고, 자, 스무 번을 쳐보겠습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눈을 떴을 때 눈이 좀 시원한 것을 느끼시나요? 코가 약간 뻥 뚫린 것을 느끼시나요? 입안에 침이 고여 있는 것을 느끼시나요? 만약에 이 중 한 가지만 느끼신다면 아주 훌륭하게 수행해낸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게 입안에 침을 만들어서 그 지금 마-, 말씀드린 이 기법들은 이것을 통해서 엄청난 일을 벌이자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순간에 바로 그 순간을 극복하기 위해서 고안해낸 방법이고요. 이것을 많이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언제나 사용할 수 있고 어디서나 사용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아무런 부작용이 없습니다. 충분히 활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엔 삼 탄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꼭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